아, 저거. 저 아직 카메라가 익숙지가 않아. 유진.
뉴딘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첫 출연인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대학교 블로그 기자단 십일 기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뉴딘딥.
오. <laughs> 네, 저희 채널도 소개해주세요.
어, 대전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 카테고리 온앤오프라는 채널을 저희가 새롭게 맡게 되었는데, 여기서 온앤오프는 수업을 듣거나 교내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온, 학교 일상생활을 보여주는 오프를 담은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래서 오늘 뭐 하나요?
네, 오늘은 대전대학교 동문 소개를 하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 네, 그걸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럼 시작해주세요.
자, 그럼 출발해 보실까요?
출발!
출발! 뉴딘딥. 이곳은 대전대학교 동문입니다. 대전대학교는 동문, 남문, 서문이 있는데요. 다들 잘 모르시겠지만 대전대학교의 정문은 바로 이곳 동문이랍니다.
엥? 진짜? 진짜 맞아?
응, 진짠데?
이거 맞아?
여기는 대전대학교 운동장 드래곤볼입니다. 저희는 운동장을 드래곤볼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면 한번 대-, 운동장을 보러 가실게요.
응?
자, 이곳은 맥센터 메인홀입니다. 메인홀에는 <laughs> 메인홀에는 복싱, 펜싱, 검도 방이 있는데요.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네.
네.
여기는 입학 홍보관입니다. 입학 홍보관에서 저희 기자단 해랑과 홍보대사 푸른별이 함께 사용하는 건물인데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힘들어? <laughs> 이거 아직 일 편이야.
아,
<laughs>
뉴진깃. 이곳은 신입생들이 쓰는 기숙사 에이치알씨 오생활관입니다. 대전대학교에서 가장 최근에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생활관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지어진 만큼 기대가 너무 큽니다. 이름 그대로 신입생들만 사용할 수 있다는데 일 학년 이 학기 복학생 분들부터 재학생 모두 이 생활관을 쓸 수 없다고 해요. 그 사람들은 어디를 쓰냐? 이, 삼, 사 생활관들을 쓴다고 하는데요. 이 생활관들은 서문에 있으니까 나중에 서문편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알씨는 하트홀과 하모니홀로 나뉘는데 먼저 하트홀부터 만나보실게요.
응?
하트홀에 왔는데 빈방이 있다고 해서 키를 받아왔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하모니홀입니다. 키를 또 받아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러분, 저희 캠퍼스 소개 첫 영상 동문편 어떠셨나요? 저희가 첫 영상이라 영혼을 갈아 만든 만큼 여러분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편으로 뵐게요. 안녕! 근데 저 우리 다음 편 뭐야?
남문, 남문, 남문.
남문 남문.
아, 뉴진깃. 아, 그럼 저희 남은 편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자, 이거.
아, 우리 채널 홍보해줘야지.
아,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응?
이렇게 하면 돼?
<laughs>